잘 쉬었다가 내년 봄에 나한테 손맛을 보여줘라. 어, 너도 막내, 막내 너도 잘가. 뭐야, 아직은 괜찮은데? 그렇게 춥진 않네. 참을만 하네. 다음 주부터는 엄청 추워진다는데 오늘이 마지막 낚시일 수도 있어요. 시즌 시즌 마지막 낚시. 아, 마지막 낚시, 쏘가리 낚시가. 아, 쏘가리 낚시지 참. 아, 여기 유속이 좀 있어가지고 약간 여울 꼬리서부터 하류로 내려가면서 한번 캐스팅 해볼게요. 여기 뭐 해야 되나? 여기 일단은 십육분의 일 온스, 십육분의 일 온스예요, 여러분. 첫 캐스팅! 뭐야? 어, 뭐지? 이, 이, 이 시츄에이션? 다 들어가 있고, 들어가 있고, 들어가 있고, 들어가 있고, 들어가 있고, 들어가 있고, 들어가 있고. 왜 안 날아가? 뭐가 걸렸어? 오, 그래. 오. 아, 첫 캐스팅을 삑사리 내버렸어. 오. 오늘 웨이딩 오랜만에 했어요, 여러분. 어, 이제는 웨이딩을 못 할 것 같아. 다음 주에 춥다니까. 근데 그렇다고 이게 오늘 시즌 마지막 낚시라고는 제가 말을 못 하겠어요. 음. 이러다가도 또 마음이 땡기면 언제든지 쏘가리 낚시 올 수 있거든요.
지금 다섯 시? 빠밤. 다섯 시 열여덟 분. 다섯 시 열여덟 분. 다섯 시? 다섯 시? 아, 여섯 시 피딩이 있을 것 같기도 한데. 야, 물이 이게 지금 아직도 예년에 비하면 많은 거야, 이게. 물이 잘 안 내려가는 것 같아. 그 소양댐이 지금 거의 만수이거든요. 만수이래 가지고 그 인제 앞강까지 물이 차올라 가지고 얘네들이 물이 잘 안 빠지는 것 같아. 그러면 올해 또 빙어 축제도 못 하는 거 아니야, 이거? 소양댐이 만수이면은 아싸, 와씨, 뭐야, 꿀렁꿀렁. 어씨, 여러분, 야씨, 꿀렁꿀렁. 한 마리 붙들었어요. 와, 크다, 씨. 와, 아씨, 그건 아니다. 지금 이게 유속이 좀 있어서 그래. 우와, 오, 그래도 삼자는 된 것 같아. 삼자는 넘어, 여러분. 와, 우, 여러분 삼자 넘어요. 와, 첫 생선. 오, 씨, 내가 여섯 시, 여섯 시 피딩이라 그랬는데, 아, 그럴 수도 있지 뭐. 여러분, 한 마리 붙들었어요. 첫 생선. 와, 십일월 초에, 오, 십일월 초에 뭐 한 마리 붙들었어. 오늘이 십일월 이일이에요. 토요일. 입질은 땅 때리는 입질이 없었어요. 그냥 흘리다가 꿀렁꿀렁. 야, 아직 여울 꼬리에 붙어 있어. 얘는 자리를 아직 못 잡은 앤데. 얘 붙들어 놓을게요, 일단. 기대 안 하고 왔는데, 요즘 시즌에는 사실 쏘가리를 잘 붙들어 봐야 한두 마리 예상하고 오거든요. 근데 지금 오자마자 한 두 번 캐스팅했나? 와, 아, 나왔다, 씨. 아, 왜 갑자기 이렇게 잘 걸려? 좀 전에 안 걸렸다가? 힘이 들어가서 그래, 힘이. 한 마리 붙들었다고 팔에 힘이 들어가서. 이렇다니까.
근데 얘네가 아직도 동면타 안 들어간 것 같아. 여기 여울꼬리인데 여울꼬리에서도 지금 유속이 좀 세요. 유속이 센데 음, 따라와서 먹은 거야 이거. 따라와서 먹었어요. 따라와서 따라와서. 오늘 수온이 십삼 도. 그러니까 네 시쯤 봤나 내가? 네 시쯤 봤나? 근데 십삼 도. 어저께보다 올랐어요. 어, 원래는 수온이 겨울로 가면 갈수록 내려가야 되잖아요. 근데 어제보다 수온이 올랐어요. 이런 날은 또 와야 되거든요, 낚시하러. 수온이 일 도라도 오르면 그날은 가능성이 더 높아진다. 수온이 유지되고 있으면 그날도 가능성은 있다. 춥다, 추워. 이제 추워지네. 아, 이게 물속에 오래 있으니까 시려오긴 시려오는구나. 지금 네오플랜 웨이더 입고 있어요. 네오플랜 웨이더를 입으셔야 돼요, 요즘 시즌에. 안 그러면 엄청 추워요. 발 시리고, 이 발이 시리면 덩달아서 손도 시려지거든요. 온몸의 체온이 내려가니까. 그러니까 어, 늦가을이나 초봄 낚시하실 때는 꼭 웨오, 네오플랜 웨이더. 이 네오플랜 웨이더가 이게 구매해 놓으면 제가 저 후회 안 한다고 말씀드린 적이 있잖아요. 이게 그렇더라고요. 이거 한 십 년까지는 입어요, 제가. 근데 요즘 제품은 모르겠는데 예전에 제가 입던 거는 한 십 년 입은 적도 있어요. 펠트를 몇 번 갈고 장화를 두 번 갈았나? 아.
어떻게 좀 해봐라. 요런 포인트, 요런 유속에 요 수심, 수심은 한 일 점 오 미터 깊은 데가. 근데 유속이 조금 있어요. 여울 꼬리래 가지고. 요럴 때는 이게 십육분의 일이 딱 맞는 것 같아. 딱 떠내려가는 속도가 그냥 놔두면 바닥을 한 세 번 정도 찍는 것 같고, twitching을 주면은 한 번 정도 찍는 것 같고, 정면으로 캐스팅 했을 때 그래요. 요즘에는 또 너무 빨리 액션을 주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자연스러운 흘림, 음, 자연스럽게 흘러가게, 자연스럽게 흘러가게. 땅에 바닥 치면 한번 띄워주는 역할만 할 뿐이에요, 저는. 여기는 한 마리가 단가? 그럴 리가 없는데. 요즘 쏘가리들은 거의 모여 있을 확률이 좀 높은데, 이제 십일월 달도 되고 해가지고 동면터에 모이긴 모이는데 동면터에서도 핫포인트에 모일 수가 있거든요. 이제는. 어. 아직 아닌가? 아직 수온이 아니래 가지고 좀 더 찾아다니나? 얘네가? 한 마리 붙들어와라. 약간씩 하류로 이동하면서 낚시해 볼게요, 여러분. 야, 그래도 다행인 걸 오늘 좀 일찍 와가지고 화면이 밝은 화면에서 랜딩 장면을 보여줘서 참 좋다. 제가 원래 여섯 시 이제 퇴근하고 낚시를 바로 오면 껌껌하거든요. 근데 오늘 토요일이라 가지고 제가 일찍 왔어요. 다행히 성객분도 없고, 이제 성객이 있으면은 제가 낚시를 잘 못해요. 유튜브 영상 찍는데 혼자 주절주절 떠들으면 또 방해될까봐 성객 있으면 딴 데로 이동해야죠 뭐.
확실히 기온이, 확실히 수온이 낮으니까 얘네들이 활동력이 저하돼 가지고 입질도 이게 땅 때리는 입질이 안 나와요. 어, 꿀렁꿀렁 그냥 톡 물고 꿀렁꿀렁 하니까 정확한 입질 판단하기가 좀 힘들어요. 야, 요거, 요거는 톡, 톡이었어, 톡. 그냥 돌에 진짜 다 가지고 떠내려가는 느낌. 와, 한 마리 또 붙들었어요, 여러분. 와, 씨, 이상하다. 오우, 야, 쏘가리는 맞는데? 와, 쏘가리 맞아. 쏘가리 맞아. 요것도 삼십삼 자. 와, 여러분, 두 번째, 두 번째 쏘가리예요. 요것도 삼십. 아까보다 좀 작은데 삼십이야. 이게 확실히 전날보다 수온이 일 도라도 오르면 이 활성도가 좋은 건 맞는 것 같아. 여러분들도 이렇게 그 자동 측정망 한번 보시고, 먼저 영상에 제가 알려드렸죠. 그거 보시고 진짜 수온이 일 도라도 오르면 한번 도전해 보세요. 십일월 달이라도 어, 얘네들이 움직일 수 있어요. 수온이 십 도 이상이면. 물론 십 도 이하에서도 나올 수 있는데 그건 너무 어, 스트레스 받을 것 같아 가지고 제가 추천을 안 합니다. 그래도 가능성 있는 날을 택해야 되잖아요. 한 마리 아니면 두 마리 예상하고 왔거든요. 근데 이제 limit는 채웠어요, 여러분. 사실 어제도 내가 낚시를 갔었는데 늦게 갔어요. 껌껌해질 때 갔는데 짠챙이 한 마리, 예. 짠챙이 한 마리 조그만 거 이자 한 마리 잡고 한 마리 랜딩하다 떨기고, 그러다가 이제 한 시간 만에 또 집으로 왔죠, 뭐. 그 영상은 제가 지워버렸어요.
제가 이 유튜브 영상 찍을 때 이렇게 텐션이 올라가면은 괜찮은데, 아, 이게 텐션이 안 올라가면은 영상이 볼 게 없더라고요. 그래서 쏘가리 잡았다 하더라도, 아, 이거, 이거 유튜브 영상이라는 게 이제 오랫동안 계속 남는 거잖아요. 그래서, 그래서 영상이 영상거리가 있어야 되는데 그게 없으면 제가 삭제해버려요. 와, 세 마리째. 야, 오늘 운빨 진짜 좋다. 점점 작아져. 근데 일자 중반. 여러분, 세 마리째. 점점 작아져도 좋아. 이 포인트 괜찮은데? 여기 제가 먼저 영상 찍고 안 왔거든요. 사람이, 그러니까 조사님들이 있으면 제가 딴 데로 계속 이동했거든요. 한 일주일 만에 온 것 같은데? 근데 운 좋게 지금 마리수 세 마리 이상이면 마리수잖아. 어, 한 마리는 뽀로 운이고 두 마리 이상은 실력이라고 누가 그러던데 저는 안 그랬어요. 그리고 제가 또 계속 당부하는 말이 있잖아요. 어, 제가 포인트 공개를 안 하는 거는 쓰레기하고 어족자원 보호 때문에 제가 포인트 공개를 안 했는데, 그리고 혹시라도 영상 보고 오시는 분들이 꽤 있어요, 요즘에. 그래서 영상 보고 오시면 제발 쓰레기는 버리지 마세요. 어. 제가 국민 포인트 이제 가끔씩 이게 가보면 요즘에 거기 쓰레기 커피 그냥 뚝에다가 버리고 가고, 담배꽁초 뚝에다가 지져놓고 이러는 거 지금 많이 보거든요. 야, 그러면 사실 낚시할 맛 정념이 뚝 떨어지는데, 사실 쏘가리 낚시가 우리가 자연을 보호하는 행위는 아니잖아요. 쏘가리를 잡아서 취해서 이제 가져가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쏘가리를 낚시를 하는데 거기다가 덤으로 쓰레기까지 버리고 가면 그건 완전 자연 훼손입니다. 응. 그래서 아, 제 영상 보고 와서 낚시하는 건 좋은데 제발 쓰레기 쓰레기 버리지 말고 불법 어업행위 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어. 안 그러면 제가 욕먹어요, 여러분.
점점 껌껌해지고 있어요, 여러분. 어두워지고 있어. 어둑어둑해질라 그럴 때 한 마리 나올 것 같은데. 물이 엄청 깨끗해요. 탁도가 거의 제로 수준이거든요. 그래가지고 쏘가리들이 지금 경계심이 좀 있을 것 같은데 아마 어둑어둑해질 때면은 씨알이 좀 더 커지지 않을까? 아닌가? 내 생각인가? 지금이 피딩인가? 지금 제가 이 시간대에 온 것도 작년에 제가 낚시를 한 데이터를 보니까 다섯 시 반에 피딩이 있었더라고요. 어, 요 시기에 시월 말쯤에. 아, 그래서 다섯 시 반 피딩 보려고 와봤어요. 쏘가리가 수온에 따라서 되게 민감하기 때문에 음, 데이터를 보고 낚시를 하는 게 진짜 도움이 되는 것 같아요. 요즘에는 진짜 정보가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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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좋은 정보들이 많이 나와가지고 오늘이 수온이 높았는지 안 높았는지 알겠어요? 모르지? 근데 자동으로 측정해주는 그런 기계가 있으니까 그걸 보고 낚시를 하지. 그게 만약에 없었다 그러면은 제가 일단 와보고, 어, 어제 몇 도였고 오늘 몇 도였고 일단은 현장에 가봐야지만 그 측정이 되잖아요. 근데 현장에 안 오고도 아, 지금 실시간으로 모니터링을 할 수 있으니까 얼마나 좋아요. 수온도 떨어지고 해가지고 얘네들이 제가 만약에 upstream을 하면은 액션을 빨리 줘야 되거든요. 빨리 가라앉기 때문에 액션이 빠르면은 얘네가 반응을 안 하니까 이 정면을 기준으로 해서 약간 하류로 downstream을 해가지고 흘려서 낚시하는 게 맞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계속 이 정면 쪽을 기준으로 해서 약간 하류로 캐스팅 하거든요. 천천히 흘러가게 흘러가다가 바닥 닿는 느낌이 있다 그러면은 한번 리프팅 해주고, 그 대신에 롱 캐스팅 한번 하고, 그러니까 쏘가리가 어디 있을지 모르니까 멀리도 해보고 아, 가깝게도 해보고. 원래는 계속 롱 캐스팅만 했는데 지금 앞에서 한 마리가 나왔거든요. 중간쯤에서. 근데 걔가 따라와서 먹은 느낌이 아닌 것 같았어. 그래서 전방 가까운 데도 있을까 하고 지금 가까운 데 캐스팅 하다가 하고 있거든요.
근데 이, 요 앞에는 큰 돌이 없어요. 호박돌에 모래가 반이 묻혔거든요. 숨을 데는 없다는 얘기잖아요. 약간 전방에서 입질이 온 거 보면 이게 따라와서 먹은 건지 아니면 이 앞에 schooling이 돼 있는 건지 확실히 하지가 않아요. 지금 얕은 데 있는지 모래밭에. 와, 첫 밑걸림, 첫 손실, 첫 밑걸림. 야, 오랜만에 흘림 낚시 하니까 편하다. 어. 제가 흘림 낚시를 최고 좋아하거든요. 어, 액션 안 줘도 되고 바닥만 조금씩 읽을, 읽을 줄 알으면 되니까 그냥 자연스럽게 그냥 꼬리 액션만 나오게 흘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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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흘러. 한 마리 붙들어 올래? 어떻게 좀 해봐. 한 마리 붙들어 와라. 몇 시야? 아, 가고 싶어지는데? 여섯 시 이십일 분. 아, 한 시간 반 돼가네? 시계를 자꾸 보는 거 보니까 또 집에 가고 싶어지는구만. 고기가 안 나오니까. 음. 어, 안 나오니까 집에 가고 싶어요, 여러분. 춥고. 아주 추운 건 아닌데 그래도 참을만 해요. 여러분, 김 나는 거 봐. <laughs> 오늘 낚시는 여기까지 해야 될 것 같아요, 여러분. 오. 그래도 오늘 세 마리, 세 마리 붙들어 가지고, 어, 원래 두 마리 잡으면 된다 그랬는데 세 마리, 어, 한 마리 오버했어. 어. 제가 낚시가 오늘이 마지막이라는 말은 안 합니다. 어. 제가 뭐 날이 따뜻해지거나 그러면은 좀 언제든지 또 낚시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아, 제 쏘가리 이십사 년도 제 쏘가리 영상은 영상이 안 올라가면 그때가 이제 마지막인 걸로, 어, 그렇게 생각해 주세요. 오늘 그래도, 오늘 그래도 삼자 두 마리, 이자 한 마리. 오늘 그래도 하하! 야, 가만히 있어봐. 야, 단체샷 한번 찍게. 얘들은 내년을, 내년 내 손맛을 위해서, 어, 돌려보내 줄게요. 그리고 뿅! 잘 가라. 잘 쉬었다가 내년 봄에 나한테 손맛을 보여줘라. 어, 너도 막내, 막내 너도 잘 가. 응, 뿅. 그래, 꼭 내년에 나한테 붙들려야 돼. 어, 니가, 니네가 좀 머리가 좋은 애들이라면 나한테 안 붙, 안 붙들리겠지. 응, 머리가 나쁘니까, 머리가 나쁜 애들은 또 붙들리고. 가만 있어봐. 지금 몇 시야? 봐봐. 오, 여섯 시 삼십일 분. 딱 한 시간 반 정도 한 것 같다. 한 시간 반 정도 했어요, 여러분. 아, 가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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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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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춥다, 춥다. 집에 가서 밥 먹고 와인 한잔하고 자야 되겠구나. 씻어야지, 참. 응. 으차. 아. 오, 우와. 아, 가을은 가을이다. 갈대, 갈대 바빠요. 이게 갈대인가? 이게 갈대 아닌데. 의학새? 이걸 의학새라 그러나? 우.